한동훈 대표의 등급, 이제 여론조사도 압도적 1등을 회복해서 한동훈 대표가 나타나는 즈음에 한동훈 대표가 압도적 1위로 다시 부상할 수 있을 것이라 이렇게 예측하고 있습니다, 여러분. 많은 패널들의 분석, 특히 이제 조갑제 기자 같은 경우는 대한민국 보수의 기둥 같은 분이죠. 지금 대선만 해도 벌써 그러니까 박정희 대통령 시대부터 지금까지 기자를 한 연세가 80도 넘으셨죠. 거의 80 됐을 거예요, 아마. 그러니까 대한민국 대통령 선거를 거의 다 봤다 해도 과언이 아닌 우리 보수의 논객, 대표 논객 조갑제 선생님 같은 경우도 한동훈 대표가 출연만 하면 급부상할 것이다, 이렇게 이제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. 또 특히 이제 또 김종